이번 시간에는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조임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리를 만들었죠. 손가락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로프를 당기면 새로운 고리가 탄생하죠. 여기에서 긴 로프를 2, 3회 감아줍니다. 감은 상태에서 로프를 다시 넣어서 당겨서 반대편에 차량이라든가 고리에 걸어서 이 로프를 당기게 되면 조임이 완성이 되겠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돌리게 되면 고리가 되죠. 여기서 손가락을 넣어서 반대편의 로프를 당겨줍니다. 당겨주죠. 여기서 긴 로프를 2, 3회 회전한 후에 고리 속에서 긴 로프를 당겨줍니다. 이렇게 되겠죠? 됐습니다. 여기서 반대편에 고리를 건 후에 오른손에 쥐고 있는 로프를 강하게 당기면 탄탄한 로프가 되겠죠. 화물을 이용할 때 많이 사용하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. 살짝 돌리면 고리가 완성이 되죠. 손가락을 공간 속으로 넣어서 긴 로프를 잡아당겨주면 새로운 고리가 완성이 되겠죠. 여기서 2, 3회 감아준 후에 고리 속에서 손으로 잡아당겨주면 조절할 수 있는 고리가 새롭게 나오죠. 그래서 고정하는 곳에 걸고 오른손에 쥐고 있는 로프를 강하게 당겨주면 탄탄하게 되겠죠. 이번 시간에는 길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조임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.